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엄마한테 생신 선물로 드릴 노래를 막 고민하다가 어머니의 마음, 뭐 나실제 괴로움 다 해주시고 이런 거 하면은 너무 처질 것 같아서 엄마 좋아하시는 황성옛터 한번 불러볼게요. 황성옛터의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해. 폐허에 서른 외포를 말하여 주노라. 아, 가엾다 이내 몸은 그 무엇 찾으려고 끝없는 꿈의 거리를 헤매어 있노라. 엄마 황성옛터를 부르고 나니까 아버지 생각이 조금 나서 아버지가 약주만 드시면 건하게 드시면 기타를 치시면서 구성지게 부르셨던 노래, 그때는 좀 힘들 때도 있었는데 그게 그립더라고. 그래서 한번 불러볼게요. 그만 간 푸른 들에 노젓는 배 싸고 흘러간 그 옛날에 내님을 싣고 떠나던 그 배는 어디로 갔소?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
이 노래 들으시니까 엄마 아버지 생각나지? 나도 아버지 생각나서 중간에 눈물이 콩 하고 맺혔었는데 그래서 또 너무 분위기가 처질까봐 분위기 up시키기 위해서 하서방하고 하솔양이 준비한 게 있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세요. 등장! <laughs>
예! 우리 장모님, 최마크 장모님의 90 years 생일을 축하드리면서 피처링 하서방 and 하솔! 예! 우!
트위스트를 제대로 잡으시고 한 군데서 주세요. 오! 소리 잘 치는 거 한번 해봐. 오, 소리가 잘하네. <laughs>
예! 예!
자, 다 같이 일어나서 댄스 타임!
장모님 같이 일어났어요! 우리 모두 댄스 타임! 예!
노래가 하나도 안 내려.
오, 양말 벗겨진다.
대단해, 대단했어.
엄청 더워. 장모님 지금 제 온몸에서 땀이 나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사랑의 트위스트래.
장모님을 위한 사랑의 트위스트!
하솔이랑 아빠랑 하트 한번 쏴주세요, 할머니한테.
자, 하트. 하트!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려요 할머니, 장모님.
자, 퇴장해주세요.
예!
이쁘게 퇴장해주세요. 엄마 좀 재밌으셨어요? <laughs> 지금까지는 좀 재밌으라고 이렇게 조금 스토리를 만들어 봤고, 우리 어머니가 정말 좋아하시는 찬양, 이거를 하서방하고 저하고 한번 준비해 봤어요. 엄마가 저 한국 갔을 때도 매일 이 곡 들으셨던 것 같아. 우리 자녀들이 부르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한번 엄마한테 선물로, 정말로 선물로 올려드릴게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도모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제 안경 빼고 예쁜 얼굴로. <laughs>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장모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 <laughs> 꼭 100세까지 사세요.